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삶을 살면서 수많은 도전을 맞이하고 때로는 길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순간마다 우리에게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는 깊은 지혜가 있습니다. 바로 석가모니의 명언들입니다. 석가모니의 말씀은 단순한 종교적 가르침을 넘어 삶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현대의 복잡한 삶 속에서도 이 지혜는 여전히 빛을 발하며 우리에게 무엇이 진정 중요한지를 깨닫게 합니다. 오늘은 석가모니의 명언을 통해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는 명언은 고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 외로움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길을 찾아가고자 하는 사람에게 주는 중요한 교훈입니다. 고독은 우리에게 두려운 존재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혼자 있는 것을 불편하게 느끼며 끊임없이 타인과의 연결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는 이 고독 속에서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매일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사람들 속에서 살아가며 정작 자기 자신을 돌볼 시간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고독은 우리가 진정한 자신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를 들어 수많은 위대한 사상가와 예술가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그 시간 속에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얻고 깊은 성찰을 통해 자신을 더욱 성장시켰습니다. 빌 게이츠 역시 매년 일주일간의 생각의 주간을 가지며 혼자서 깊이 있는 사색을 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여러분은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나요? 고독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고 진정한 나를 찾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루 중 잠깐이라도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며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세요. 그 고요한 순간이 여러분의 삶을 더 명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또한 고독은 우리에게 내면의 힘을 길러줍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기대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자신에게 충실할 수 있는 힘을 주죠. 고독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진정한 욕망과 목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걷는 것이 때로는 힘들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길이야말로 우리를 더 강하고 지혜로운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질문: 여러분은 고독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나요? 고독 속에서 얻은 중요한 깨달음이 있었나요? 그 순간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왔나요? 타고난 복의 덕을 쌓아라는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삶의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누구나 타고난 복을 가지고 태어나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고 관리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결정됩니다. 복은 단순히 외적인 조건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따라 복은 더해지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올바른 행동을 하고 덕을 쌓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나중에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빠른 성공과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지만 석가모니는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보장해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순간의 이익이나 욕심에 따라 행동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시각에서 덕을 쌓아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워런 버핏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기적인 이익보다는 오랜 시간 동안 가치를 더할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하며 그의 투자 철학은 수십 년간 변하지 않았습니다. 버핏의 성공 비결은 바로 이러한 덕을 쌓는 삶의 태도에 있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유혹에 직면합니다. 순간적인 욕망이나 이익을 쫓다 보면 장기적인 행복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덕을 쌓는다는 것은 그러한 유혹을 이겨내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질문: 여러분은 오늘 어떤 덕을 쌓고 있나요? 지금의 선택이 나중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현재의 행동이 미래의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또한 덕을 쌓는 것은 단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쌓은 덕은 우리의 가족과 친구, 나아가서는 사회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타고난 복의 덕을 쌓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노년의 삶은 단순히 지나온 시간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젊었을 때부터 쌓아온 덕과 선택의 집합입니다. 우리가 쌓은 덕이 우리를 지켜줄 것이며 늙어서도 풍요롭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해줄 것입니다. 마음이 낡지 않고 꿈꾸게 하라는 석가모니의 명언은 우리에게 나이와 상관없이 꿈을 꾸고 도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은 늙을 수 있지만 마음은 늘 새롭게 유지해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데 주저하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제 나이도 있고 새로운 도전은 무리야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만 석가모니는 그런 태도가 우리의 노후를 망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몸이 늙어가는 것을 피할 수 없지만 마음이 낡지 않도록 할 수는 있습니다. 마음이 젊고 활기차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으며 그 도전이 우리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 베라왕은 사십 세가 넘어서야 패션 디자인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저널리스트와 피겨 스케이팅 선수로 활동했지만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한 것입니다. 그 결과 베라왕은 세계적인 디자이너로 성공을 거두었죠. 그녀의 이야기는 마음이 낡지 않고 계속 꿈꾸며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줍니다.
질문. 여러분은 최근에 새로운 도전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나이가 들어도 도전할 수 있는 새로운 꿈은 무엇인가요? 그 꿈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 상상해 보세요. 꿈을 꾸고 도전하는 삶은 우리의 노후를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낡지 않도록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세요. 꿈을 꾸는 것은 단순히 젊은이들의 특권이 아닙니다. 꿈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새로운 에너지를 주고 삶의 목적을 부여합니다. 여러분도 잊고 지냈던 꿈을 다시 꺼내어 보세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발짝씩 나아가 보세요. 나이가 들어도 꿈꾸며 도전하는 삶은 여러분의 노후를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그대 아닌 것에서 그대를 찾지 말라는 석가모니의 가르침은 진정한 행복은 외부에서 찾을 수 없으며 내면에서 비롯된다는 깊은 메시지를 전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성공이나 물질적인 것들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만족감만 줄 뿐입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직업, 더 많은 인맥을 쌓아야 한다고 말하죠. 하지만 이러한 외부의 조건들이 정말로 우리의 행복을 보장해 줄까요? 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성공을 쫓으며 정작 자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들은 물질적인 성공을 이뤘지만 내면의 평화를 잃고 공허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 이유는 진정한 행복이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스티브 잡스는 애플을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시킨 후에도 죽음을 앞두고 자신의 성공이 진정한 행복을 주지 않았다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는 결국 자신의 내면에서 행복을 찾으려 했지만 많은 것을 놓친 후였습니다. 질문. 여러분은 자신의 행복을 어디에서 찾고 있나요? 내면의 평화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외부의 성공이나 조건에 흔들리지 않고 내면의 행복을 찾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 내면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기대에 따라 자신을 평가하고 스스로에게 실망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내면의 평화를 찾는 첫걸음입니다. 또한 명상이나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내면의 행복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을 통해 우리는 외부의 소음에서 벗어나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가모니는 헤프게 인연을 맺지 말라는 명언을 통해 인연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인연은 단순히 만나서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이해와 존중을 바탕으로 맺어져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많은 사람들과 쉽게 인연을 맺고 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지만 그 중에서 진정으로 깊이 있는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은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인연은 신중하게 맺어야 하며 그 관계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에스엔에스에서는 수백 명의 친구를 쉽게 만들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진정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요? 석가모니는 이러한 관계의 허무함을 경고하며 진정한 인연을 맺는 데 신중할 것을 권장합니다. 진정한 인연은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깊이 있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질문. 여러분은 지금 맺고 있는 인연 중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관계는 무엇인가요? 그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나요? 진정한 인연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진정한 인연을 맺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겉으로 보이는 것만을 보고 사람을 판단하지만 진정한 인연을 맺기 위해서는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아야 합니다. 또한 진정한 인연은 상호 간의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형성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깊이 있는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먼저 그 사람에게 신뢰를 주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맺어진 인연은 오래도록 우리 곁에 남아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진정한 인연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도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를 보고 신중하게 인연을 맺어보세요. 그 인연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은 석가모니의 명언을 통해 고독, 덕, 꿈, 내면의 행복, 그리고 인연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말씀들은 우리의 삶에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은 수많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의 순간마다 석가모니의 지혜를 떠올리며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석가모니의 지혜가 빛을 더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에 감사드리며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